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인 이천십팔 년에 이다영과 결혼해 혼인신고까지 마쳤다는 남편 A씨. 그는 티비조선 뉴스구과 인터뷰에서 이다영에게 가정폭력에 시달렸다고 폭로했다. 지난 팔 일 티비조선 뉴스구에서는 A씨가 이다영과의 결혼 사실과 혼인생활을 폭로하는 내용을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줄곧 이다영에게 가정폭력을 당했다고 한다. A씨는 이다영은 가족까지 들먹이며 욕을 했다라고 주장했다. A씨는 이다영이 자신과 키가 거의 비슷하고 밀고 치고 하는 게 셌다고 폭로했다. 이어 그는 아무래도 걔는 힘이 좋아서 라며 이다영의 가정폭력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고 하소연했다. 실제 이다영은 키 백팔십 센티미터로 알려져 있다. 초등학생 때부터 줄곧 배구를 해온 덕분에 신체적 조건이 매우 좋다. 누리꾼들도 A씨의 하소연을 접하고 난 뒤 쉽게 저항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라고 반응하고 있다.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각종 포털, 방송사 뉴스에 이다영의 결혼, 가정폭력이 언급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다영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 조만간 그리스로 출국이 예정된 그는 공항에서 기자회견을 예고한 바 있다. 이 기자회견에서 해당 내용이 언급될지 관심이 모인다.